오늘은 인테리어 디자인의 길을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디자이너 선배로서 조금 현실적인 조언을 해보려고 해요. 요즘 생성형 AI가 쏟아내는 화려한 투시도들을 보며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실무자의 시각에서 냉정하게 분석해보면 AI가 만드는 것은 디자인이 아니라 이미지에 불과해요. 인테리어 디자인은 특정 공간의 구조적 안전성, 동선 효율, 조도 계획, 그리고 마감재의 물성까지 고려해야 하는 복합적인 공학이자 예술이에요. AI는 수백만 개의 데이터를 조합해 그럴듯한 이미지를 제시할 수는 있지만 그 결과물이 실제 현장에서 구현 가능한지, 사용자의 동선에 최적화되었는지에 대한 논리적 판단은 내리지 못합니다. 인테리어는 고객과의 끊임없는 인터뷰를 통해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시각적으로 번역해내는 과정이에요. 고객의 미묘한 표정 변화, 말 뒤에 숨겨진 욕구까지 캐치해 디자인에 녹여내는 일은 데이터가 절대 대신할 수 없는 영역이죠. 또한 설계도는 현장에서 생물처럼 움직입니다. 철거 후 발견된 예기치 못한 배관 문제나 골조의 결함 등을 맞닥뜨렸을 때 즉각적으로 대안을 설계하고 시공팀과 협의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위기관리 능력은 오직 실무 경험이 쌓인 디자이너만이 발휘할 수 있는 가치예요. 그렇다면 AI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저는 퍼포먼스를 위한 보완 도구로 정의하고 싶어요. 우리가 작업한 3D 모델링의 퀄리티가 다소 낮을 때 실사 렌더링 느낌으로 텍스처를 보정하거나 조명 연출을 시뮬레이션해보는 리터칭 용도로는 훌륭한 파트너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디자인의 원리와 설계 로직을 모르는 상태에서 AI가 준 결과물에만 의존하면 시공 불가능한 디자인을 양산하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결국 AI는 여러분의 실력을 빛내줄 보조장치일 뿐 여러분의 전문성을 대신해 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강력한 기본기를 갖춰야 합니다. AI가 아무리 발전해도 디자이너가 자신의 의도를 완벽하게 컨트롤하려면 전문 툴을 능숙하게 다뤄야 해요. 캐드 프로그램은 인테리어의 언어와 같아요. AI가 아무리 예쁜 그림을 그려줘도 실제 벽을 어디에 세우고 콘센트를 어디에 박을지 결정하는 건 캐드 도면이거든요. 현장 작업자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약속이기 때문에 가장 완벽하게 다뤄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스케치업과 3D 맥스도 필수 프로그램이에요. 스케치업은 고객과의 미팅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공간의 디자인 시안을 보여주는 기동력이 강점이고요. 맥스는 빛의 굴절이나 마감재의 미세한 질감까지 표현해 고객을 압도하는 하이엔드 퀄리티를 만드는 툴이죠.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도 빼놓을 수 없죠. 렌더링 결과물의 완성도를 높이는 리터칭은 물론 프로젝트의 컨셉을 제안하는 보드나 로고 디자인까지 디자이너의 감각적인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극대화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라이노는 하이엔드 상업 공간이나 곡선이 많은 가구 설계를 할 때 필수적인 툴이죠. 비정형적인 형태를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모델링할 수 있는 유용한 프로그램이에요.
결국 이 툴들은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추상적인 아이디어를 실체화하는 수단이에요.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완벽히 다룰 줄 알아야 설령 AI를 일부 사용한다 한들 그것의 결과물도 수정하고 보완해서 완벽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독학으로 헤매기보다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실무 프로세스를 통째로 익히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기초부터 탄탄하게 쌓아올린 실력은 세상 그 어떤 기술도 대체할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해요.